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리엔트 바이오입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어제 상한가를 또 갔었고 이제 전고점 뚫을 일만 남았네요. 오늘 이천 원 가지는 못했어요. 천구백구십구 원. 어, 요게, 요것도 다시 여러분들 세력의 의도죠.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통해서 어, 선고 전날 이십오일 날 영상을 촬영했는데 그거를 제 채널에 보시면 있을 겁니다. 굳이 아 아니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냥 준비를 좀 해놓은 게 있어서 사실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근데 보셔야 돼요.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리엔트 바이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국내, 국내 정세가 엉망진창이죠. 지금 오늘 이런 것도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제 내일이죠. 이십육일 날 이 차 선고가 남아 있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선고 이 차 공판이 내일 남아있죠. 요거 내일입니다. 자, 근데 대통령 탄핵 선고 언제 하나요? 지금 이 주째 아직도 안 하고 있죠. 자, 요거는 제가 그냥 정치적 이슈, 이슈에 대한 푸념을 좀 늘어놓은 걸 뿐이고, 어, 지금 대통령 선거가 먼저, 대통령 그 탄핵이 먼저인데, 탄핵 선고가 먼저인데, 어, 결국 버티고 버티고 있죠. 좀 나라꼴이 말이 아니라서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십일 퍼센트가 빠졌었고, 요 세력 정보 요때부터 보면 될 것 같네요. 못할까요, 여러분들? 요거 어차피 세력이 어제 하루 전이니까 말씀드릴게요. 요거 이미 대응 방법 다 나와 있어요. 세력들이 이런 거 대응 못할까요, 여러분들? 요거 어차피 세력이 한 건데, 이거 어차피 세력이 한 건데 세력, 세력이 이런 거 대응 못할까요? 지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정말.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하루 전입니다. 하루 전에 영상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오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료는 무료입니다. 자, 받아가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 자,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근데 누가 봐도 걱정할 만한 자리였고 누가 봐도 걱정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일반 투자자분들은 아마도 그랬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력이라는 사람들이 세력이라는 사람들이 그럼 탄핵 선고, 아니, 탄, 죄송합니다. 재판 무죄인지 유죄인지 알고 있었냐? 몰랐죠. 몰랐어요. 이거 법원에서 내는 건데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우리가 뭐 미래를 갔다 온 사람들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주가를 떨구지 않을 자신은 있었다라는 거죠. 왜? 돈으로 받치고 있을 거니까.
밀렸나요? 심지어 어제 장 끝날 때까지 선고 자체도 안 났어요. 무효, 무죄가 날 것 같은 분위기, 분위기니까 그렇게 된 거죠. 무죄 뉴스는 장 끝나고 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어땠어요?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 전공 대응하기 어려우셨죠? 막 브이아이 걸렸다, 브이아이 갔다, 브이아이 갔다 난리도 아니었죠? 대응 못해요. 정말 못합니다. 자, 그래서 정치 테마주는 웬만하면 세력 정보 없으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천 원 도래했는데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정보가. 이 정보 여기 보시는 번호 똑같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오리, 요렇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요 자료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무료입니다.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굳이, 그러니까 지, 지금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이제 이제 새로운 시작이죠. 아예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물론 선고가 남아있기도 합니다. 다른 거 막 쓸데없는 거 많이 걸려있긴 해요. 하지만 지금 물론 탄핵도 있죠. 그 뒤에 뭐 유월달 제, 뭐 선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자, 하지만 세력은 이미 준비를 다 끝났어요. 얘네는 자금을 다 끌어 모아놨습니다. 있는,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 모아놨어요. 돈이 이렇게 파, 판이 깔아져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정보 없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겠다고요? 가능하실 거라고 보십니까? 어제 매매, 어제 주식 호가창 보면서 안 느끼셨어요? 불가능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굳이, 굳이 정치 테마주를 하고 싶다, 난 정치 테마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정보 무료입니다. 세력 시나리오 다 들어와 있고 돈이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어요. 이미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판이 다 깔아져 있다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와서 수익만 챙겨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이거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리엔트바이오 다섯 배 올랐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말을 드렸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오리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